한 아파트 놀이터에서 세 어른 간의 격한 다툼이 벌어졌습니다. 부부로 보이는 남녀는 한 여성을 향해 거칠게 몰아붙이는데요. 그 옆엔 어린아이까지 있었지만 이들은 전혀 아랑곳하지 않습니다. 과연 이 아파트에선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요?
예, 실제 사연을 당사자 특정을 이유로 일부 각색했다는 점 먼저 말씀드립니다. 자, 교수님, 오늘 일은 말이죠. 한 주민이 새로 이사를 오면서 시작이 됐어요.
네, 그렇습니다. 오늘 사연의 주인공은 아파트 일 층에 거주 중인 사십 대 여성이에요. 그런데 얼마 전에 바로 이 위층에 어떤 그 가족이 이사를 왔는데 어느 날부터 이 사람이 위층에 사는 사람들이 베란다에서 담배를 피우는 거예요. 냄새도 막 이제 막 집에 배고 그런데다 거기서 이제 막 이렇게 재털이 대신에 이렇게 똥초를 이렇게 터는 거예요. 그것도 너무너무 싫었습니다. 그래서 아주 공손하게 쪽지를 썼어요. 아랫집 주민입니다. 베란다 흡연으로 냄새가 너무 많이 납니다. 죄송하지만 지정된 흡연 구역, 구역에서만 부탁드립니다. 라고 하면서 롤케이크도 같이 선물로 딱 문 앞에 두고 왔습니다.
음.
그런데 다음 날 아침 이 케이크와 쪽지 그대로 이 사연자 집 앞에 붙여 있었다고 합니다.
어, 이 돌려줬다는 건, 어허. 자, 그런데 이 무슨 운명의 장난일까요? 위층 주민과 뜻밖의 장소에서 다시 맞췄습니다.
네, 올해 초에 이 산, 그 아들의 초등학교 입학식에 갔다가 위층 여성을 만났다고 합니다. 이게 알고 보니까 여성의 딸이 이 사연자의 아들과 같은 초등학교 일 학년에 같은 반이었던 건데요.
어허.
두 사람은 서로 얼굴은 알고 있었지만 인사 한번 나눈 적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눈이 마주치자 사연자는 아, 그래도 같은 반 학부모인데 잘 지내면 좋겠다 이렇게 생각에 용기를 내서 먼저 웃으면서 다가갔어요. 근데 위층 여성은 좀 누가 봐도 떨떠름한 표정으로 아, 네 하면서 일부러 자리를 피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사연자도 더 이상 먼저 다가가진 않았다고 합니다.
자, 이 악연은 여기서 끝이 아니었습니다.
네, 얼마 전에 이제 사연자는 아들의 담임 선생님으로부터 좀 빨리 긴급히 학교로 좀 와달라는 연락을 받았다고 합니다. 사연자의 아들과 그 위층의 딸이 싸운 거예요. 학교에서 싸우는데 아들 말에 따르면 평소에도 그 여자아이가 자꾸 지우개 가루 뭉쳐서 이렇게 던지는 거 있지 않습니까?
아이고야. 아, 기분 나쁘죠.
그거 기분 나빠요. 그 머리에 계속 던졌다고 하고 또 어느 날은 이 귀에 대고 속삭이는 척 이렇게 하다가 귀에 대고 악!
예.
이렇게 이제 소리를 질러가지고 어, 소리 지르고 이제 웃으면서 도망갔다고 합니다.
음.
그럼에도 아들은 그동안 아무 말 없이 참고 넘겨왔다고 하는데 여기서 이제 문제가 생겼어요.
어떤?
아들이 운동장에서 축구하다가 공을 잘못 차는 바람에 구경하던 위층 여자아이의 어깨에 맞았다고 하는데요.
예. 아.
아들은 이제 곧장 달려가서 미안해 미안해 했지만 이 말을 전해들은 위층 여자는 이건 명백한 폭행이다. 학교폭력위원회도 열고 고소도 할 거다 이렇게 으름장을 놨다고 합니다.
진짜 학폭위가 열렸어요?
자, 열리긴 열렸습니다. 근데 이제 문제는 사실은 사연자 가서 일단 실수도 어쨌든 간에 공을 찬 건 사실이고 맞은 사람한테, 그 맞은 여자아이한테 사과도 하겠다, 세탁비도 물어주겠다, 모든 것을 하겠다라고 하니까 위층 여성이 그 자리에 있었는데 오히려 이런 얘기를 했어요.
예.
나도 돈 줄 테니까 공 찰까요?
어떤,
아들한테? 이렇게 얘기를 했다고 합니다.
아, 내 딸이 당한 만큼 돌려줄까?
예, 돈 주고 찰게 이렇게 얘기를 하니까 학폭위가 열렸고요. 결국은 그 장소에 있었던 다른 학생들이 얘기를 해요. 정말 실수다. 이거 공 찬 거 일부러 한 거 아니다. 그리고 오히려 여자애가 평소에 이 아들을, 사연자 아들을 많이 괴롭혔던 것 같아요.
예. 어. 아,
그게 이제 반영이 돼서 학폭위에서 뭐 아무 문제가 없었어요.
친구들이 다 증언을 해줬구나.
사실. 증언해 준 거예요. 그래서 담임선생이 오히려 사연자한테 혹시 괴롭힘 당하고 있으니까 혹시 문제 제기 하시겠냐고 얘기를 하니까 이제 일곱 살 아이들인데 그냥 넘어가겠다고 오히려 그렇게 답변을 했다고 합니다.
여기서 끝났으면 저희가 지금 이러고 있겠습니까?
네, 이게 또 사건이 있었는데요. 어느 날 오후에 사연자가 아들하고 같이 놀이터에 놀러를 갔습니다. 그런데 잠시 뒤에 위층 부부가 같이 내려와서 놀고 있는, 노는 거예요. 근데 사연자는 좀 껄끄럽잖아요. 그래서 조용히 자리를 피하려고 했는데 위층 여성이 그때 다가옵니다.
응. 네.
그래서 그러고는 다른 학부모들 매수하니까 좋냐 이렇게 다짜고짜 따지기 시작했는데요. 그래서 사연자도 더 이상 참지 않고 헛소리하지 마세요라고 대답을 했습니다. 그랬더니 갑자기 위층 여성이 목소리를 높이면서 너 내가 누군지 알아? 이러면서 너 같은 애들 내가 잘 밟아. 나 일진 출신이야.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아니, 엄마한테, 아래층 엄마한테.
네, 엄마가 엄마한테. 네, 이제 그래서 사연자가 황당해서 대꾸도 안 했는데 위층 여자가 사연자 어깨를 이제는 툭툭 치면서 나 법이고 뭐고 안 무섭다 이렇게 협박을 했다고 합니다.
교수님, 나 일진 출신이야가 뭐 자랑이야. 왜 나와, 그게.
아, 그러니까요. 이게 학부모들 대화가 정말 맞는가라는 귀가 정말 의심되는 상황입니다. 여기서 지금 끝낸 게 아니고요. 이 지금 일곱 살 아이가 놀이터에 같이 있었잖아요.
예.
근데 이 일진이야 뭐 이런 얘기도 이 아이가 있는 데서 한 거예요. 그러니까 이 엄마가 안 되겠다 싶어서 아이를 먼저 집으로 막 보내려고 했어요. 아이 듣지 말라고. 그런데 그 순간 위층 남자, 그러니까 위층의 그 아이의 아빠까지 합세해서 이 아들한테 네가 내 딸 때렸냐. 그러면서 학교에서는 네 실수라고 했다면서 네 거짓말하면 안 되는 거 안 배웠나? 막 이런 식으로 또 아이한테도 협박을 하는 거예요. 애가 막 사색이 됐죠. 그러니까 엄마가 너무 놀라서 아이를 막 해가지고 집으로 일단 보냈습니다. 그때부터 이 대 일로 싸우는 거예요. 그래서 막 보니까 지금 저 삽화 보듯이 막 온몸이 문신으로 돼 있어요.
아이고야.
그러니까 또 겁도 나잖아요. 그래서 남편한테 전화해서 빨리 오라 그래서 남편까지 와서 이 대 이 싸움이 된 겁니다.
아니, 남편도 좀 무서웠겠다. <laughs> 오라고 하니까 내 아내가 막 에스오에스를 치니까 가긴 갔는데 딱 가니까 위층 남자 막 문신 막 이렇게 돼 있고. 자, 결국 아파트 놀이터에서 두 부부간의 격돌이 벌어졌습니다. 자, 위층 여자 역의 박상희 교수, 위층 남자 역의 박지훈 변호사, 그리고 사연자 남편 최형진 평론가. 자, 별별 극장 레디 액션!
아니, 당신들 뭐야? 아니, 깡패도 아니고 이 대 일로 사람을 괴롭혀?
아, 당신 뭐 좀 돼? 나 왕년에 껌 좀 씹었거든. 나 일진 출신이라고.
일진? 일진? 아니 그게 뭐 자랑이야? 아니 껌 좀 씹었는데 뭐 어떡하라고.
아이 참 반말하네 이게. 야, 니는 교육이나 잘 시키라. 아, 공을 와 차가지고 지 맘대로 차가가 우리 아를 때리고 극하노. 확, 확 때리뿔라 확.
그건 정말 죄송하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그쪽 담임이 저희 아들 괴롭힌 거 기억이 안 나세요?
야, 이거 웃기고 있네. 이게 반 애들 그 다 매수해가지고 어? 네 연기 좀 하대? 집안 내력인갑네. 잘하대?
여보, 여보, 걱정하지 마.
그래.
내가 일진 출신이잖아. 그냥 한 방에 확 정리해줄게.
야, 이거 진짜 박 변호사님 예전에 혹시 일진 출신이었어요?
아니에요. 저는 일진이 아닙니다.
아, 공부하셨죠?
공부를 했습니다.
예. 아, 최영진 평론가님, 왠지 여기서부터 시작일 것 같습니다.
예. 어른들의 싸움은 지금부터 시작이었습니다. 어, 그날 이후에 위층에서 쿵쿵 드르르 이상한 소음이 이어지기 시작을 했습니다. 밤 열두 시가 넘어서도 일부러 발을 구르는 듯한 이 발 망치 소리 있지 않습니까? 그게 계속 들린 거예요. 사연자 가족은 열흘 넘게 잠도 제대로 못 자고 있다고 합니다. 답답한 사연자 부부는 나름 천장을 치면서 아 이거 좀 하지 마세요. 이렇게 이제 항의도 해봤지만 통하기는커녕 오히려 더 시끄러웠다고 합니다. 결국 경찰까지 불러봤지만 이 경찰은 아 위층에서 문을 열어주지 않아서 그냥 돌아갔다고 하는데요. 이에 남편은 아 그냥 우리 이사 나가자 라면서 사연자를 설득하고 있지만 아이들이 같은 학교에 다니고 있는 만큼 전학까지 지금 고려해야 되는 상황이라고 합니다. 하지만 사연자는 도대체 우리가 뭘 잘못했길래 오래 살던 집을 떠나고 우리가 떠나가야 되냐 이렇게 하소연하고 있다고 합니다.
박 변호사님 어떻게 해야 돼요?
네. 아, 이제 층간소음이 가장 애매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층간소음 때문에 고통을 겪고 있지만 이건 보면 일반적인 층간소음도 아니에요. 보복성 층간소음에 해당하는데 입증의 문제가 아마 생길 겁니다. 분명히 안 했다고 할 거예요.
음,
그래서 데시벨을 또 측정을 해야 되고 실제로 층간소음 정도가 된다고 하더라도 입증을 못 해내기 때문에 아, 저런 식으로 보복을 했을 때 상당히 힘들 것 같고요. 뭐 증거를 모아야 되긴 하지만 글쎄요, 이제 현실적으로 봤을 때는 만만치 않은 상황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제 생각에는 이 아래층 이 사연자 남편분도 문신을 좀 해보시는 게 어떤가.
아, 저 일리가 있는 얘기세요.
교수님.
왜냐하면 저는 네, 일리가 있어요.
아, 일리가 있다고요?
아, 일리가 있다니요.
어, 왜냐하면 왜냐하면 이 사람 이 사람들이 제가 봤을 때 겉으로는 되게 심각한데 심리적으로는 이렇게 강하고 무서운 사람들이 아닌 것 같아요.
아, 그냥 장난으로 한 얘기인데. <laughs> 죄송합니다.
왜냐하면 너무 유치해요. 이 나이에 너무 미성숙하고 중고등학교 수준이에요. 나 일진 출신이거든. 이게 뭐 조폭 출신도 아니고 일진 출신이라니요. 그러니까 내가 지금은 뭐 그냥 이렇게 보이지만 나 사실 옛날에는 일진 출신이거든. 이 얘기는 지금 나는 힘이 없어. 이런 얘기나 마찬가지라서 사실은 내가 세게 나오면 이 사람들이 세게 못 나올 확률도 좀 있다라는 생각이 드는 거예요. 그렇지만 이제 아, 살기가 너무 귀찮고 시끄러우니까 아주 대화나 뭐 정서적인 공감 이런 건 안 될 것 같아서 내가 정말 세게 나가거나 아니면 정말 더러워서 피하거나 뭐 이런 식의 방식이 낫지 않을까 하는 생각도 듭니다.
자, 제가 이 댓글을 잠깐 봤는데 그 위층 사람의 위층으로 이사를 가라고 그러시네요.
네. <laughs> 네, 댓글도 좀 더 보겠습니다. 핑크스완님, 아, 개념 없는 학부모네요 라고 하셨고요. 이초코님, 유치합니다. 나이도 먹었고 아이도 있는 부모면서 저런 행동을 하나요 라고 하셨습니다.
그니까요.